일 년 만의 귀국이었다. 그런데 현관문을 여는 순간 집구석 공기가 달랐다. 아내 미숙이가 없었다. 허둥지둥 달려나온 양아들놈 민재와 며느리 세희의 눈빛이 묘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때 며느리가 속상해하는 척하며 어머니가 마음이 심란해서 깊은 산속 기도원에 가셨어요. 핸드폰도 안 터지는 곳이에요. 새빨간 거짓말. 미숙이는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떠날 여자가 아니다. 결정적으로 내 눈을 피하는 며느리년 손목에서 빛나는 저 다이아 팔찌, 저건 내가 결혼 삼십 주년에 미숙이에게 준 선물이다. 강 회장은 놈들이 잠들기를 기다려 서재로 향했다. 멍청한 것들. 내가 거실 뻐꾸기 시계 속에 씨씨티비를 심어놨다는 건 꿈에도 모르겠지. 그리고 삼 일 전 기록을 재생하자 며느리가 떠들어댄다. 그노인네 약 먹여서 사설 구급차 태웠어. 치매 진단서 조작하는데 오천 들었지만 이제 이 집이랑 건물은 우리 거야. 그러자 양아들 민재는 맞장구를 치며 그깟 오천이 대수야? 아버지가 양아들인 날 믿겠어? 빨리 처리해버리자. 라는 대화를 듣자 피가 거꾸로 솟았다. 놈들이 멀쩡한 내 아내에게 약을 먹여 정신병원에 쳐넣는 것이다. 고아원에서 데려와 친아들보다 귀하게 키웠더니 은혜를 원수로 갚아? 이 벌레만도 못한 것들. 나를 배신하다니 내가 절대 용서치 않겠다. 강 회장은 날이 밝기도 전에 움직였다. 수행비서들을 대동하고 위치 추적된 외곽에 쓰러져가는 사설 요양병원 문을 박차고 들어갔다. 쇠창살 너머 죄수복 같은 환자복을 입고 멍한 눈으로 앉아있었다. 아내가 나를 보자마자 울부짖었다. 여보, 나 좀 살려줘. 쟤들이 억지로 주사를 놔서 한밤중에 나를 여기로 버리고 갔어. 그러자 강 회장은 아내를 끌어안고 오열했다. 그리고 앙상해진 어깨를 부여잡고 피가 거꾸로 솟았다. 늦어서 미안해. 어서 갑시다. 집에 있는 쓰레기들 치우러. 그날 저녁 아내의 손을 잡고 당당히 현관문을 열었다. 거실 식탁에는 놈들이 준비한 재산증여 계약서가 놓여 있었다. 멀쩡히 걸어 들어오는 아내를 본 놈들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다. 귀신이라도 본 표정이었다. 나는 서류뭉치를 놈들 면상에 뿌리며 거실의 대형 티비에 씨씨티비 파일을 틀었다. 쩌렁쩌렁 울리는 자기들의 추악한 목소리에 놈들은 바닥에 주저앉아 빌기 시작했다. 그리고 강 회장은 변호사, 당장 파양 절차 밟아. 그리고 경찰 양반, 이 두놈 특수감금, 폭행, 문서 위조로 당장 쳐놓으쇼. 아, 너희 카드랑 차는 십 분 전에 정지시켰고 집 비밀번호도 바꿨으니 입은 옷 그대로 몸만 나가면 된다. 아내는 매달리는 양아들 놈의 손을 차갑게 뿌리쳤다. 피보다 진한 건 사랑인 줄 알았건만 걷어 키운 자식이 이런 짓을 벌였는데 용서해주면 안 되겠죠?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사랑방 손님이 되어 모여주세요.